두려움. 두려움은 두려움을 먹고 더 성장한다. 두려울 때는 두려워하는 마음이 더욱 두려움으로 내몬다. 그래서 필요 이상으로 고통을 겪어야 한다. 두려움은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는 것이다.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두려워하는 것은 오히려 미래에 잘못된 결과가 생기도록 예측하는 것이다. 그래서 두려울 때는 먼저 두려워하고 있는 마음을 알아차려야 한다. 두려움은 원인이 있어서 생긴 결과다. 어떤 두려움이나 인내하면서 이 결과를 존중하는 알아차림이 필요하다. 그러므로 두려움을 없애려고 해서는 안 된다. 두려움을 없애려고 하면 더욱 불안해져서 두려움이 커진다. 그러므로 두려움을 단지 알아차릴 대상으로 지켜봐야 한다. 두려울 때는 두려워하는 마음을 알아차린 뒤에 가슴으로 가서 콩닥거리는 느낌을 지켜보아야 한다. 이렇게 두려움을 대상으로 받아들이면 그 순간 이미 안정이 되고 두려움을 지켜보는 힘이 생긴다. 두려울 때는 어떤 불이익과 손실도 어떤 고통도 달게 받겠다는 관용이 필요하다. 그것이 설령 실패라 하더라도 있는 그대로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한다.